오소서 성령님. 오늘은 투르의 성 마르티노 주교 기념일입니다. 마르티노 성인은 316년에 오늘날의 헝가리 지역에서 태어나셨습니다. 313년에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밀라노 칙령을 반포함으로써 그리스도교에 대한 로마 제국의 박해가 끝나고 그리스도인들은 로마 제국 안에서 신앙의 자유를 얻게 되었는데요. 이로부터 3년 뒤에 마르티노 성인이 태어나셨습니다. 박해 시대에는 주로 순교자들이 성인이 되셨는데, 이제 순교하지 않고 어떻게 성인이 될 수 있는지를 마르티노 성인은 당신의 삶으로 보여주시게 됩니다. 이교도 부모에게서 태어난 마르티노 성인은 스스로 예비신자가 되었지만 자신의 뜻과는 달리 아버지에 의해 군대에 입대해야 했습니다. 성인은 프랑스의 아미앵에서 군 복무를 하셨는데요. 이 아미앵은 우리나라와 깊은 인연이 있습니다. 조선 교구의 5번째 주교님이시며 보령 갈매못 성지에서 순교하신 성 다블리 주교님의 고향이 아미앵입니다. 1866년 병인박해 때 다블리 주교님께서 순교하신 뒤 아미앵 주교좌 성당에서는 성인의 순교에 대한 감사 미사가 봉헌되기도 하였습니다. 마르티노 성인이 이 아미앵 성문을 지날 때 반쯤 벌거벗은 남자가 땅바닥에 주저앉아 도움을 청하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멈추지 않았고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마르티노 성인은 도움을 주고 싶었지만 가진 것이라고는 망토와 칼밖에 없었습니다. 성인은 칼로 망토를 두 동강 내어 절반은 거지에게 주고 절반은 자기가 입었습니다. 그날 밤 꿈에 자신이 잘라준 절반의 망토를 입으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아직 예비 신자인 마르티노가 이 옷으로 나를 덮어주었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성인의 전기를 쓴 술피치오 세베로는 잠에서 깨어난 마르티노 성인이 세례를 받으러 달려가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인은 로마 군인이었기 때문에 망토와 칼은 성인의 신분을 나타내는 거의 전부였습니다. 성인께서 망토의 절반을 나누어 주신 일이 의미심장한데요. 망토의 절반은 로마 제국의 소유였고 나머지 절반은 사적인 소유물로 간주되었기에 성인은 당신의 사적 소유인 절반을 온전히 거지에게, 곧 그리스도에게 바친 것이었습니다.
그 후 마르티노 성인은 힐라리오 성인을 만나 수도자가 되었고 전국을 다니며 설교를 하였습니다. 어머니를 비롯하여 많은 사람을 개종시켰고 이단에 맞서 싸웠습니다. 프랑스로 돌아와 수도 생활을 하던 마르티노 성인은 뚜르의 주교가 죽자 그곳에 주교가 되어달라는 청을 받았지만 거절하였습니다. 그러나 병든 사람이 찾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곳에 가셨는데, 이는 뚜르 사람들이 마르티노를 주교로 만들기 위해 꾸민 일이었습니다. 사람들의 청을 하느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결국 교회 공동체에 봉사하기 위해 뚜르의 주교가 된 마르티노 성인은 이방 종교의 신전과 우상을 없애버리며 교우들을 참신앙으로 인도하셨고, 이단자들을 사형에 처하는 것을 반대하심으로써 같은 이단자라는 모함을 받기도 하셨습니다. 사목 방문 중이던 397년 11월 8일 병으로 선종하셨습니다. 성인께서 돌아가실 때 모여든 성직자들은 성인께 몸을 돌려 편히 하시라고 청하였지만 성인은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냥 두시오. 땅보다 하늘을 더 바라보고 싶습니다. 이제 여행을 떠나려는 순간에 이 내 영혼은 하느님께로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1독서는 지난 위령의 날 미사 때 들었던 지혜서의 말씀입니다. 의인들의 영혼은 하느님의 손안에 있어 어떠한 고통도 겪지 않을 것이다. 어리석은 자들의 눈에는 의인들이 죽은 것처럼 보이고 그들의 말로가 고난으로 생각되며 우리에게서 떠나는 것이 파멸로 여겨지지만 그들은 평화를 누리고 있다. 의인들의 영혼은 적대자의 손안에 있지 않고 하느님 손안에 있습니다. 또한 오늘 복음 말씀은 지난 10월 첫째 주일 미사 때 들었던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부를 받은 대로 다 하고 나서 저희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하고 말하라고 하십니다. 박해가 끝난 뒤에 태어나신 마르티노 성인은 어떻게 순교하지 않고 성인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성문에서 만난 거지에게 자신의 망토를 칼로 잘라주신 일은 매우 상징적인 일이라 하겠는데요. 성인은 당시에 단 두 가지만 갖고 계셨습니다. 그것이 망토와 칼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가진 것으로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즉시 알아차리셨습니다.
우리는 선행을 실천하지 않으면서 가정법을 쓰기를 좋아합니다. 내가 돈이 많았으면 가난한 사람을 잘 도울 텐데, 내게 시간이 많이 있으면 봉사활동을 많이 할 텐데. 그러나 마르티노 성인은 가정법 뒤로 숨지 않고 자신에게 있는 것을 가지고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즉시 실천했습니다. 망토를 그리스도를 위해 내어드리고 수도자의 삶을 주교로서의 봉사를 위해 바치셨으며 당신의 몸을 사목 방문 중에 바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거지에게 망토를 준 일이 바로 당신에게 하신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대한 성인의 대답은 나와 있지 않지만 아마 오늘의 복음 말씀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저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